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제가 어제 우, 제가 어제 우편함을 만들었거든요. 근데 바로 왔어요. 누가 보내준 걸까요? 자, 따다다따따. 이게 누가 보내준 거냐면 이게 이게 누가 보내준 거냐? 그 뭐지? 그 누군데? 아무튼 예서랑 지아가 보내준 것 같거든요. 제 친구인데 아무튼 걔네들이 보내준 것 같아요. 그래서 한번 열어볼게요. 여기 안에 음, 되게 맛있는 거. 근데 이거 되게 좋아하는데. 아무튼 이거랑 그리고 열어보면은 이렇게 이거 이거 맛있는 거거든요. 깨비 버블 젤리 딸기향 캔디도 사십 그램 총 열량 백육십 킬로칼로리. 어, 그럼 맞나? 이렇게 이거 되게 맛있거든요. 이거 하고 또, 또 요거 요거를 이렇게 샀습니다. 아, 샀습니다래. 줬어요. 오늘 되게 말랑말랑하고요. 특히 이게 되게 쫀득쫀득하고 이거 에어볼 제가 갖고 싶은 거. 아, 대망의 이거. 응, 어, 되게 예쁠 것 같아. 어떻게 까볼게요. 보면 이렇게 있거든요. 이거를 어떻게 하냐면 여기를 먼저 뜯어볼게요. 열심히 만든 거 보니 본, 열심히 만든 것 같네요. 보니까 제가 원하는 거. 이게 꽝과 성공과 보통 있군요. 성공 당했습니다. 하, 제가 루피 진짜 갖고 싶었거든요. 군침이 싹 도는 루피. <laughs> 군침이 싹 도는 루피. 너무 웃기지 않나요? 제 최애거든요. 이제 이거를 뜯어볼게요. 음. 진짜 열심히 만든 것 같네요. 네, 진짜로 열심히 만든 것 같거든요. 뜯어봐요. 뜯어보면 이렇게, 오, 뭐 안에 또 있어. 이거 이제 버려, 버려야 되고요. 응? 아니, 뭐 이렇게 있네. 또 뜯어요. <laughs> 또 뜯고. 그 안에, 아니, 어떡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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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어, 안 돼, 안 돼, 안 돼. 깊숙이도 했어. 헉! 뒤집고, 오, 너무. 그냥 딱 보니까 네이버에서 찾아서 그냥, 그냥 그래서 한 것 같은데. 그죠? 여기 군침이 싹 도는. 어, 대박이야. 제 색깔이 이것도 제가 잘 쓸게요. 네, 이것도 제가 잘 써야 될 것 같아요.
네, 포장지도 너무 예쁘고 정성스럽게. 그리고 요것도 요거 감사해. 친구야, 감사하다. 내가 엄청 가고 싶거든. 그리고 이거 버블 젤리도 제가 엄청 먹고 싶었던 거고, 어, 친구가 좋아하는 새콤장. 어, 진짜 친구가 좋아하는 그래서 사줘왔군요. 새콤장, 어, 진짜. 어. 자, 이 제, 제가 열심히 만든 이 우편함 덕분에 잘 먹었습니다. 잘 놀고 잘 먹고. 정말 대단하죠, 이 친구는. 어, 제가 이거 열심히, 진짜 열심히 만든 거거든요. 이거 진짜 제가 열심히 만든 건데. 자, 그럼 안녕!